아마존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 부문인 아마존 웹서비스가 삼조 달러 가치를 향한 코스를 밟고 있다는 한 애널리스트 분석이 나왔습니다. 블룸버그 통신 보도에 따르면 알렉스 헤이즐 레드먼 애널리스트는 클라우드 컴퓨팅 산업을 다룬 백이십팔 페이지짜리 보고서에서 이 같은 전망을 공유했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를 포함해 아마존 전체 기업 가치가 일조 천억 달러 수준임을 고려하면 매우 높은 수치입니다. 헤이즐 애널리스트는 에이더블유에스가 언제 삼조 달러 가치를 달성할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시점에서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를 별도로 분리할 가능성은 크지 않아 보입니다. 하지만 에이더블유에스와 다른 사업 부문들 간 실적 격차가 계속 확대된다면 논의 대상이 될 수도 있다고 내다봤습니다.